자, 육 챕터 최대 최소와 미분입니다. 자, 여기 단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극대극소에서 파생되어서 나온 단원이고요. 칠 챕터까지 어, 방부등식과 미분까지는 따로 개념 정리할 거 없고 그냥 어, 앞에서 오 챕터에서 했던 그 개념 그대로 가져가면서 응용하는 파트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최대 최소와 미분이면은요, 원래 삼 차 함수라는 것이든 사 차 함수라는 것이든 간에 특히 삼 차 함수죠. 사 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아니, 아닐 수가 있고, 삼 차 함수는 기본적으로 이런 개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이제 기본이기 때문에 그 얘는 가장 작고 가장 크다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를 하지 않죠. 포물선이야 가장 높은 가장 최고점이 존재를 하고, 이렇게 포물선은 가장 최저점이 존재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얘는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 함수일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양의 방향으로 무한히 가고 음의 방향으로 무한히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딱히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게 어, 가장 맞는 표현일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는 이런 함수에서 최대 최소라는 것은 결국은 다음처럼 제한 범위가 들어왔을 때 어떠한 특정한 범위 내에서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 있음에 대한 얘기가 되어지겠죠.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인데요. 자, 일 번 문제 보시면, 자, 미분해줘야 되겠죠. 저 인수분해가 아마 안 될 것처럼 보여지네요. 그죠? 그래서 y prime은 뭐 인수분해가 되겠지만 한눈에 안 보이는 관계로 미분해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구성 자체가 삼 차, 이 차, 일 차의 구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냥 미분하는 게 마음이 편하다. 그래서 도함수를 지금 보시게 되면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어지고요. 따라서 우리 도함수의 모습이 일과 이에서 부호 변화가 생기고 있는 이러한 포물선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 함수는 여기서 증가하다가 그리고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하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지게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영부터 삼까지라고 했습니다. 영이라는 점이 뭐 이쯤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삼이라는 점이 뭐 이쯤 존재를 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사이에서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최대값 최소값이 의심되는 곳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여기 부분이고요. 자, 여기가 첫 번째 의심 포인트예요. 여기 최대값, 그죠? 뭐 여기가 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 뭐 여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건 모르죠. 그 높이가 각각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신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상태고, 가장 낮은 점 또한 여기 아니면 여기로 이제 의심이 되어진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건 어떤 거냐면요. 구간에서 이제 최대값을 구할 때 일단 극대값과 극소값은 구해놓는 게 낫다. 그래서 여기다 일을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함수값을 다 구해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비교를 해주는 게 가장 좋다. 그러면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나오죠. 일 대입하면 십사에 십일이니까 삼이 됩니다. 이 대입하면 십육 마이너스 삼십육 더하기 이십사 빼기 이가 되어지겠죠. 그래서 사십이에 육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는 육 이렇게 되는 모습이고요. 맞나요? 맞죠? 아, 이인가요? 아이, 뭐 계산이 안 돼. 아, 이죠. 빼기니까. 예, 그렇죠. 자, 이가 되어집니다. 그 다음 삼을 대입하게 되면 얼마가 되어지냐면 오십사 <laughs> 빼기 삼 대입하면 팔십일 더하기 삼십육 빼기 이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어, 구십칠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칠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어서 최대값이 얼마가 나오게 되고 칠이 나오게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지금 그림에서 보시다시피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의 합의가 필요한 거야. 어떤 거냐면 여기가 지금 그림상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는데 분명히 이 그림은 왜곡이 심한 그림이라고. 어떠한 부분이. 그래서 선생님이 삼 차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아요. 절대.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식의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만을 어떻게 한 거냐면 굉장히 확대를 해놓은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부분을, 어떠한 특정 부분을 어, 확대가 되어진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게 얘는 삼 차 함수는 변곡점에 대해서는 대칭관계가, 점대칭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는 맞아. 그죠? 변곡점에 대해서는 그 대칭관계가 형성이 되어지는 것은 맞지만, 점대칭이 형성되는 건 맞지만 포개어서 겹쳐지는 상태는 아니란 말이야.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이고 따라서 여기의 길이와 여기의 길이가 같다라고 해서 그 높이가 같을 것이라는 생각은 버려야 되는 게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러한 선대칭의 특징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됐습니까? 그 다음에 가면 갈수록 커지는 상태가 되어져요. 커지는 상태. 지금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봤을 때는 높이가 어때 보이냐면 비슷해 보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뒤로 가면 갈수록 어때진다? 증가하는 폭이 훨씬 커지기 때문에요. 당연히 이 값보다는 이 값이 클 수밖에 없어요. 됐습니까? 자, 그럼 다시 볼게요. 얘 지워볼게. 지금까지 한 내용 다시 지워보게 되면 이제 여기서 관건이 이거였잖아요. 영부터 몇까지였어요? 여기 삼까지였거든요. 당연히 이 값보다 이 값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더 작은 일은 웬, 거의 벌어지지 않아요. 절대 벌어지지 않습니다. 오케이? 여기가 훨씬 더 뭐에 있기 때문에? 뒤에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값들이야 물론 작아, 작겠죠. 그 다음에 증가로 돌아선 이후로는 무조건 어때진다? 다 여기 높이보다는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봤을 땐 여기가 제일 낮죠. 하지만 여기가 제일 낮을 거라고. 오케이.
됐습니까? 갈수록 어때지니까? 커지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오케이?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저거는 그림 그리기 쉽죠? 얘는 영하고 영에서 만남이 있고요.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는 상태입니다. 맞죠? 그게 하필이면 무슨 구? 마이너스 구였을 뿐. 자, 그것을 한번 그려보게 되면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영에서 만나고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니까 이렇게 되어졌을 때 접하는 포인트가 마이너스 삼이고요. 여기가 영이 되는 포인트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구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여기 포인트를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 포인트는 마이너스 일이 되어집니다. 이 대 일이어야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가 있겠죠? 마이너스 일 대입하게 되면 마 일에 마 사에 마이너스 십삼인가요? 맞나요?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되어집니다. 네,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그 다음에 영이 되는 포인트가 있겠죠? 여기서 x축이 마이너스 구보다 어떻게 위로 지나가게 될 거예요. 자, 식 전체에 뭐가 씌워져 있으니까 절대값이 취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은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위로 올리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의 모습을 갖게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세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나온 그림이 이런 그림이 되어지는 거야. 다시 이렇게 이런 그림이 되어지는 겁니다. 맞습니까? 동의하시죠? 네. 여기에서의 마이너스 사부터 몇까지? 일까지. 그럼 마이너스 사가 뭐 대충 이쯤 있겠죠? 지금 여기 포인트는 마이너스 삼이랑 일치하는 포인트야. 다시 마이너스 삼 그리고 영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났나요? 이렇게 됐나요? 네, 이렇게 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자, 됐죠? 자, 그럼 마이너스 사의 포지션을 한번 잡아보면요. 마이너스 사가 어디쯤 있을까요? 여기 마이너스 삼보다 이쪽에 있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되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일이 어디 있냐면 일은 영보다 오른쪽에 있겠죠? 그래서 뭐 이쪽 어딘가에 존재하는 이런 모습이 되어질 거예요. 자, 요 구간에서의 최대 최소니까 요만큼에서의 뭘 구하는 거야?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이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그러면은 각각의 뭐를 일단은 우리 지금 연습하는 단계잖아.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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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포인트를 어떻게 해야 돼? 다 구해, 어, 조사를 해줘서 다 구해줘야 되는 일이 되겠습니다. 다 대입해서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야. 기본 문제 육 다시 이 번입니다. 이거 이 번만 볼게요. 이거 사차함수, 아, 사차함수 안 했으니까 사차함수도 한번 해볼까? 자, x 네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저 일 번입니다. 저 미분하겠습니다. f prime x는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되어지겠네. 요거 일 대입하면 영 되죠? 그래서 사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지겠고, 헷갈린다 이렇게 하니까, 그치? 그래서 어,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 엑스 제곱이 있죠. 플러스 사 엑스 있어야겠죠. 그다음 마이너스 팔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 사 묶어낼게요. 밖으로 사 묶어내면 사가 이렇게 나오고요. 사 묶어내면 x, 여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어지겠네. 그치? 자, 그렇게 해서 얘는 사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우리 도함수는 일에서 접하고 마이너스 이에서 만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일에서 접하고 마이너스 이에서 만남이 있어요. 그럼 접하는 포인트가 우측이니까 여기가 일이 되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건 도함수고요. 자, 우리 함수 그려보면은 이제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 증가하다가 다시 계속 증가하는 요런 포인트가 되어진다. 요런 그림이 만들어지겠고, 여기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최대값은 존재하지가 당연히 않겠고, 그래서 또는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여기가 뭐가 되어진다? 최소값이 되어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삼 이렇게 되어지니까 어, 이십구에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네. 그래서 최소값 마이너스 십일을 갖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구간 일부터 사까지요. 폐구간입니다. 폐구간 일에서 사까지 해서 에프엑스가 갖고 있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주어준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은 얘는 구성 자체가 몇 차와 몇 차 구성이죠? 사 차와 삼 차 구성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구성의 상황이 아니야. 지금 일 번과 이 번은 문제의 풀이 방법이 달라야만 합니다. 반드시 그래야만 해요. 왜냐면 구성이 다르니까 풀이도 달라야 되겠지? 그럼 얘는 x의 몇 제곱으로? 세제곱으로 묶을 수 있겠죠? 그럼 에이엑스 세제곱으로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어지나요? 네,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플러스 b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영에서 뭐하고? 접하고 사에서 뭐하는? 만나는 그래프일 거예요.
자, A가 양수라고 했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로 되어 있죠? 양수로 되어 있죠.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면 최종적으로 증가할까 감소할까? 증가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결국은 사 차 함수의 개형이라는 것은 이런 식의 모습을 갖던가 아니면 이런 식의 모습을 갖던가 아니면 이런 식의 모습을 가질 텐데, 축과 만나는, 아 이거 만나는 포인트가 영과 몇 밖에 없기 때문에 사밖에 없고, 지금 여기는 몇 중근이죠? 삼중근입니다. 즉 영은 삼중근에 해당해요. 자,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나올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몇 중근의 모습이냐면 이중근의 모습입니다. 요 모습은. 그러니까 이런 개형이 있을 수 있다. 근데 여기가 영에서 접했고 여기가 사에서 만났다. 이런 표현이 들어올 수 있어 없어? 없다라는 거야. 오케이? 절대 불가합니다. 삼중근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이런 모습이죠. 또는 이런 모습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개형 자체가 이런 개형일 가능성이 크다. 그럼 이런 개형도 두 가지죠. 이런 것과 이런 것. 그럼 요게 되겠네요. 왜냐하면 영, 만나는 포인트보다 접하는 포인트가 왼쪽이니까. 그래서 여기에 누가 지나가냐면 B가 지나가고 여기에는 영이 지나가고 여기는 사가 있는 모습이 돼요. 그럼 여기는 삼 대 일에 해당하죠. 그럼 삼 대 일에 해당하니까 여기가 얼마가 된다? 삼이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삼을 대입해서 나온 값이 극소값이 되어지는 상태가 되어질 거예요. 자, 구간이 일부터 사까지로 잡혀 있습니다. 그럼 일이라는 포인트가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이렇게 일이라고. 사가 여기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와 여기 사이에서 무슨 값과 무슨 값이냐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얘기했으니까 최대값은 당연히 누가 되어지는 거야? B가 되어지는 거죠. 최대값이 몇이라고? 삼. 그러니까 b equal 몇이 되는 거야? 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 대입해서 만들어진 값이 최소값이죠. 그럼 삼 대입하면 팔십일 에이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백팔 에이, b가 삼이라고 했죠? 삼. 요렇게 한 게 무슨 값? 최소값. 얘가 마이너스 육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이십칠 에이죠. 그래서 이십칠 에이가 구가 되어지니까 a라는 것은 삼분의 일이라고 볼 수 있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 이게 진짜 진짜 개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구성이 사 차, 삼 차일 때나 사 차, 이 차일 때 이럴 때 구성하고 풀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하고 그림 그리는 게 어떠니 방법이 다르지. 그러니까 분명히 다르다고. 그치? 삼 차도 똑같지. 삼 차, 이 차 구성하고 삼 차, 일 차 구성은 미분해 안 해?
삼 차, 이 차, 삼 차, 일 차 미분해 안 해? 안 하지. 그치? 풀 세팅 돼 있어야 미분하는 거야. 미분해서 그림 그리는 거 아니야. 아니 그래도 저는 그냥 그게 좀 편한 것 같아서 이러면 안 돼. 그럼 여기가 개고생하는 파트예요. 그래서 지금 개 중요한다고 써 있는 거야. 써놓은 거야 여기다가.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배운 방식대로 해야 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에는 시간이 더 모자랄 거라고. 기말고사는 시간이 압도적으로 모자랄 거예요. 기말고사는 뭐 이번에는 시험이 쉬웠다며, 그죠? 역대급으로 쉬웠다고, 그죠? 그래서 했는데 기말고사 때는 시간이 많이 모자랄 거야. 문제를 쉽게 내도 계산이 오래 걸려요. 문제를 쉽게 내도. 그러니까 오래 걸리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대로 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배운 대로만 하면 오래 걸리지 않는 방법으로 진행할 수 있을 거야. 자, 부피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가 뭐가 되어지는 거냐면 밑넓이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밑넓이가 되어지고 요 x가 높이가 되어집니다. 얘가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럼 밑넓이를 구해볼게요. 여기의 길이가 x죠. 요 길이도 x죠. 여기도 누구예요? x가 되겠죠. 자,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는 어떻죠? 똑같죠. 그럼 이십사 빼기 이엑스 한 걸 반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십이 빼기 x, 여기도 십이 빼기 x면 되겠지. 자, 여기 길이는 요만큼이 x죠. 요만큼이 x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십사 빼기 몇 x? 이엑스. 자, 그러면 십이 빼기 x 곱하기 이십사 빼기 몇 x? 이엑스. 이렇게 하면 뭐가 되는 거야? 밑 넓이가 되어지는 거죠. 됐음? 거기에 높이 얼마? x. 그쵸? 높이 x만 곱해주면 돼요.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부피. 됐음? 얘 이 묶어낼 수 있죠? 묶어내겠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십이 빼기 x가 되네요. 그럼 십이 빼기 x에 뭐가 되죠? 제곱이 되어지겠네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꼴 보기 싫죠? 마이너스 밖으로 뺄게요. 그럼 이엑스에 마이너스는 밖으로 나오면서 제곱돼서 나오지? 그럼 플러스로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었겠지. 그럼 이렇게 되어집니다. 됐습니까? 그죠? 그러면 영에서 만나고 십이에서 뭐 하는 거야? 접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영에서 만나고 십이에서 접해요. 영에서 만나고 십이에서 접해요. 영에서 만나고 십이에서 접해요. 자, 이때 부피니까 양수겠죠? 여기 이유 맞아 안 맞아? 맞겠죠. 그렇다고 x라는 게 십이를 넘어갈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전체 길이가 얼마니까? 이십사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요만큼에서 최대 최소 구하는 거지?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몇 대 몇? 이 대 일. 그죠?
그럼 여기가 몇이죠? 사죠? 그러면 사 대입하면 얼마 나오는 거니? 사 대입하면 팔 곱하기 십육 이렇게 되어지겠네. 육, 팔에 사십팔에 백이십팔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x의 값이 얼마? 사. 부피가 얼마? 백이십팔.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맞죠? 네. 교과 과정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미분 안 하고 그림을 그리니 안 그리니? 미분을 안 하고 그림을 못 그리죠? 그래프를. 그러니까 매 순간 뭐 하는 모습이 돼? 미분을 하고 있죠. 심지어 내가 쓴 이 식을 뭐를 해야 되니 우리가? 전개까지 해야 돼 안 해야 돼? 이 식을 전개까지 해야 된다고? 전개해서 미분해서 도함수 그려서 도함수 그려서 우리 함수 그리는 거야. 맞나요? 안 되니 지금 뭔 말인지? 자, 기본 문제 육 다시 사 번인데요. 뭐부터 해야 되겠어요? 점을 가정하는 것으로 출발합니다. 도형은 무조건. 맞습니까?
네.
변태 아닌 이상 몇 사분면에 있는 점을 가정해라?
일사분.
그렇지, 무조건 일 사분면. 그럼 이 C점을 뭐라고 가정을 해줘? T라고 하겠음. 여기 근이 나와 있네. 삼이랑 무슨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T 대입해서 만들어진 게 여기 값이 되겠죠? 그럼 요 높이가 구 마이너스 무슨 제곱이 되죠? T제곱이 돼요. 얘의 넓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T고 여기 대칭적인 위치에 있네요. 무슨 T? 마이너스 T. 그러면 넓이가 사다리꼴이잖아요. 넓이는 아랫변 더하기 윗변. 그러면 위에가 몇, 몇 T? 이 티. 아랫변 몇? 육. 그러면 이 티 플러스 얼마? 육. 곱하기 높이가 얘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래서 구 마이너스 무슨 제곱? T제곱. 여기까지 됨. 그죠? 거기에 몇 분의 몇? 이분의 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지. 자, 그럼 여기에서 이 묶어낼 수 있죠? 그럼 얘는 몇이 되죠? 삼. 얘는 사라져. 얘 인수분해 되죠? 그럼 얘는 t 플러스 삼에 뭐가 되죠? 제곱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마이너스 밖으로 묶어낼게요. 마이너스 밖으로 묶어요. 그럼 여기는 t제곱 빼기 얼마가 되죠? 구가 되죠? 그럼 t 플러스 삼의 제곱에 t 마이너스 몇이 되죠? 삼이 되어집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이렇게. 그러면 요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뭐야?
음,
음수지. 그러면은 증가에 감소에 감소하겠지. 최종적으로 무슨 상태에 있게 된다? 감소 상태에 있게 된다. 맞습니까? 여기까지 되니? 그죠? 이거 그래프 원리 더럽게 설명 많이 했어요. 그죠? 맞아? 어.
자, 그렇게 돼서 감소하는 함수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삼에서 뭐해? 접해요. 삼에서 뭐해요? 만나요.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고 삼에서 만나요. 그럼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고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고 삼에서 만나요. 아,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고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고 삼에서 만나요가 될 수는 없잖아. 맞아? 그치? 포지션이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에서 여기 좌표 구할 수 있니? 구할 수 있지. 몇 대 몇? 이 대 일. 맞아요. 이 대 일입니다. 그럼 육을 이 대 일로 나누게 되면 사 대 이로 나누는 거랑 똑같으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면 돼? 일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일 대입하면 얼마 나오는 거야? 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얼마? 십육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삼십이가 됩니다. 따라서 여기는 삼십이가 돼요. 됐습니까? 최대값 삼십이입니다. 기본 문제 육 다시 오 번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합, 어, 우리가 이제 배웠던 내용이 좀 복습이 들어가는 파트인데 항상 명심하실 것 몇 가지가 있었어요. 자, 쓰리디는 뭐하다? 쓰리디는 뭐해? 쓰리디는 왜곡이 심하다. 그래서 쓰리디는 몇 디로? 투디로. 맞니? 쓰리디는 투디입니다. 오케이? 무조건 쓰리디는 투디로 생각하는 거야. 자, 쓰리디는 투디로 생각을 하고요. 그, 자, 쓰리디는 몇 디로? 투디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직각삼각형은 뭐를? 직각삼각형은 뭐를? 직각삼각형은 뭐를? 직각삼각형은 뭐를? 직각삼각형은 뭐를? 직각삼각형 하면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요?
자, 기본 문제 육 다시 오 번인데 얘는 기본만 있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지금 무슨 기둥 나왔니? 원 기둥 나왔지? 자, 원 기둥 뭐야? 쓰리디지? 그럼 투디로 바꿔야 돼. 투디로 바꿨더니 뭐 나왔어? 이등변 삼각형 나왔지? 그럼 뭐 해야 돼? 높이 내려야겠지. 이등변 삼각형의 명령어라고 그게. 그래서 높이를 내려줘. 그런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직각 표시 해줘야 되겠지? 높이를 내리고 났더니 뭐가 생겼어? 직각삼각, 아, 직각삼각형이 나왔지? 그럼 뭐로 풀 거야? 닮음으로 풀 거야. 자, 그리고 원기둥이 뭐 해져 있다? 내접해 있다. 원기둥의 투디는 무슨 사각형이야? 직사각형이지. 그러면은 이 안에 딱 맞게 직사각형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들어가 있다. 이런 얘기 맞습니까? 여기까지 됐음? 음, 되니 여기까지? 자, 직사각형이 이렇게 내접해 있는 상태. 자, 그랬더니 직각삼각형을 봤을 때 아까 피타고란인가 했어. 그랬는데 원기둥을, 직사각형을 표현해놓고 나니까 직각삼각형 내부에 뭐가 생겼어?
직각삼각형 내부에 직, 또 다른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들이 생겼어, 안 생겼어? 생겼지. 그러면은 백 퍼센트 뭐로 푸는 문제라고? 닮음으로 푸는 문제라고. 됐음. 자, 이제 표시를 해보자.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얼마인 거야? 일인 거야. 그죠? 그리고 원뿔에 원기둥이 내접해 있고요. 원기둥 부피가 최대래요. 그럼 이 원기둥의 반지름을 알아 몰라? 모르겠지? 그럼 여기를 뭐라고 주면 돼? 알이라고 주면 돼. 그럼 여기도 뭐라고 쓸 수 있겠어요? 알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원기둥에 뭐가 있겠어? 높이가 있지. 그럼 이 높이를 뭐라고 해보자? H라고 한번 이렇게 해보자. 높이니까 H 이렇게 줘볼게요. 닮음으로 하는 거라고. 얘와 얘는 닮았지? 얘도 뭐했지? 닮았지? 됐음? 음. 그러면은 자, 큰 거의 큰 거의 비율이 H 대 일이지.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야. 얘 대 얘는 얘 대 얘가 아니라고 알겠어요? 어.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 길이비가 H 대 얼마? 일. 그럼 여기가 H 대 일이지.
네.
그럼 여기에 H 배한 게 여기란 얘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죠. 됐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가 알에이치가 되어지겠네.
알에이치. 네.
됐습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여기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여기는 H에서 얼마를 빼준 거야? 알에이치를 뺀 거죠. 그래서 H 마이너스 무슨 H가 된다? 알에이치가 될 거야. 자, 근데 이럴 때는 H를 누구에 대한 식으로? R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 오케이? 어, H를 R에 대한 식으로 바꾸는 것도 중요할 수 있어요. 그럼 H를 R에 대한 식으로 한번 바꿔보자. 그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음, 음. 어떻게 되면 되겠죠? H와 R의 관계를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요. 이쪽에서 하는 게 편할래나? 자, 여기는 일 마이너스 R인 거 맞습니까?
네.
맞죠? 여기도 일 대 H 맞아 안 맞아? 맞죠? 그게 그거네. 맞죠? 네. H를 R에 대한 식으로, H를 R에 대한 식으로, H를 R에 대한 식으로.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 H를 R에 대한 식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H로 주지 말걸. 에이.
다시 해요.
잠깐만. 그냥 어차피 높이는 고정값이니까 뭐 원기둥의 높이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고정값으로 가지고 갈게요. 그럼 여기가 R이니까 여기가 무슨 H가 되는 거야? 알에이치가 되죠? 그럼 여기는 H 빼기 무슨 H? 알에이치가 되겠지. 이제 원기둥에 뭐, 뭘 쓰면 돼? 부피를 써보자. 그럼 밑넓이가 뭐가 되겠어요? R제곱 파이. 거기에 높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H 마이너스 알에이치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럼 여기에서 얘가 부피입니다. 그럼 여기 H로 묶을 수 있죠? H 밖으로 묶어내요. 그럼 H 묶어내면 여기는 얼마? 일, 여기는 그냥 R 이렇게 되어지겠죠? 마이너스 묶어낼게요. 마이너스 묶어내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얼마가 돼? 일이 되어지겠지. 그러면은 파이는 귀찮으니까 뒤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R 제곱은 이대로 있고요. 자, 요 H는 어차피 고정 맞아 안 맞아? 맞아. 얘는 변수가 아니지. 원기둥이 그냥 존재했던 거니까. 그래서 얘는 고정된 값이에요. 그러면은 반지름에 따라서 결국 달라진다는 얘기가 되겠네. 그래서 반지름만 변수가 되어지니까. 맞습니까? 그럼 이 그래프는 감소하는 그래프야, 증가하는 그래프야? 감소하는 삼 차 그래프죠. 영에서 접하고 일에서 뭐 했어요? 만났죠. 영에서 접하고 일에서 만났어요? 영에서 접하고 일에서 만났어요. 이 대 일이잖아. 그럼 여긴 몇 분의 몇? 삼분의 이죠. 그럼 반지름이 몇 분의 몇일 때야? 삼분의 이일 때가 된다. 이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는 최대가 될 때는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얼마일 때다? 삼분의 이일 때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